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가족대로 제비를 뽑습니다. 먼저 뽑혀진 땅은 공교롭게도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 지역입니다. 그 경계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쪽 요르단에서 여리고에서 서쪽으로, 그 다음 산지 베델에서 아다롯 앗달까지 에브라임의 경계와 일치합니다. 서쪽 경계로는 아다롯 앗달에서 벳호론 성읍의 남쪽 끝과 기럇 여아림 성읍의 바로 북쪽 끝에 이르는 지역입니다. 곧 단 지파와 서쪽으로 경계를 이루게 됩니다. 기럇 여아림은 유다 지파의 성읍입니다. 유다 지파가 서쪽으로 블레셋으로부터 기럇 여아림을 지켰습니다. 벳호론은 에브라임 지파의 성읍이죠. 이렇게 베냐민 지파는 강한 지파인 유다와 에브라임 사이에 거하게 됩니다. 모세가 베냐민을 축복하는 예언의 내용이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12절에 보니까 베냐민에 대해서는 일러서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베냐민 지파는 모세 선지자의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습니다. 나머지 7지파 중에서 첫 번째 제비를 뽑은 땅이 바로 이 땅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예언대로 베냐민 지파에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반복해서 성경의 역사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동쪽 경계는 이렇습니다. 동쪽 요르단강 하구의 벳호글라와 벳아라바의 좁은 띠 지역을 포함합니다. 남쪽으로 유다 지역과 경계를 이루는 것이죠. 이렇게 베냐민 지파는 요르단 동편으로서부터 주요 지역의 경비를 맡은 셈입니다. 유다 지파와 접하는 남쪽 지역의 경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한의 돌은 유다와 베냐민 땅의 경계석이 된 구역입니다. 요단강 서쪽에 벳 호글라와 북쪽으로 올라가서 아라바 북쪽 보한의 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 여부스 성이 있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 일대가 포함됩니다. 여부스 성은 지금의 예루살렘이죠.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여부스 성읍, 곧 예루살렘의 남쪽으로 둘려있는 골짜기입니다. 남쪽 경계는 여부스에서 서쪽으로 기럇 여아림 성읍의 북쪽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성읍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편에 여리고와 벳호글라, 벳아라바, 베델의 12성읍이 있습니다. 또 서편에 기브온과 미스바, 여부스 14성읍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땅은 많이 좁지만은 요지의 성읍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지역은 동쪽 요르단에서 들어오는 관문과 같은 지역입니다. 이곳은 갓 지파와 르벤 지파 경계되는 부분인데 나중에는 암몬과 모압 등 이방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그 관문, 그것을 지켜야 하는 치열한 전쟁터의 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27절에 야곱은 베냐민을 향해서 예언했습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물어뜯는 일이라는 것은 전쟁에 강한 그런 민족이라는 것이죠. 사사기의 20장에 보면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다른 전체 지파를 상대로 그렇게 싸웠습니다. 어떻게 베냐민은 아주 호전적인 지파였습니다. 이것이 베냐민 지파가 중요한 지역의 땅을 분배받은 이유입니다. 베냐민이 제비를 뽑아서 차지한 이 지역 우연한 선택이 아니죠. 베냐민 지파만이 이 지역에서 대적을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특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많은 지역의 이름들의 나열이 이렇게 나오지만은 그 역사적인 사실의 기록이지만은 베냐민 지파의 땅 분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의 영적인 영토는 어디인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늘에 남겨지는 영토가 있습니다. 선교와 전도의 여러 지역을 다닌다면은 이 지역들이 하나하나 다 하늘나라에 기록된다는 것이죠. 이 사실이 얼마나 힘이 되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한 나라와 민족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한 지체 부분인 것과 같이 또 내가 정복한 땅은 바로 자신의 사역의 특성과도 연결이 됩니다. 내 신앙의 영적 특성이 있다면 어떤 특성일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다간 바울과 12 예수님의 제자들의 영적인 특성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 베드로와 야고보, 마태와 요한 등 이들 사역들이 하나님의 주신 대로 특성대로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땅의 성격을 통해서도 이스라엘 12지파의 특성도 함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지 우리 믿는 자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나의 맡은 바 사명을 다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